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이제 그만 속으십시오. 여론에 휩쓸리지 말고 자기 스스로 생각을 하십시오. 정권 교체를 그때 그 시절에 왜 했었는지 생각을 하십시오. 민주당 오팔육 운동권 애들이 대놓고 범죄를 저질러도 처벌도 수사도 사실상 제대로 안 받는 그 검수완박의 그 거대한 해악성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라는 겁니다. 왜 몇 달 지나, 왜 몇 달 지나면은 이 거대한 구조적인 국가 시스템의 문제를 자꾸 까먹어 버립니까? 만약에 같은 짓거리를 백오십 석 이상 먹은 어떤 가상의 국힘당이 했더라도 이렇게 국민들로부터 쉽게 잊혀지고 희미해지고 덮어져 버렸겠습니까? 정부에 힘을 안 실어주면은, 현 정부에 우리가 힘을 안 실어주면은 해마다 분기가 멀다 하고 파업질 해대고 거대한 그 고액 연봉을 받아가는 민노총 귀족노조 애들은 도대체 누가 때려잡을 겁니까? 이번에 또 뉴스 나왔죠. 고용 세습 그거 포기 못하겠다고 안 해주면은 시위하겠답니다. 그거 누가 때려잡을 건데요? 정부 공권력이 없으면은. 온갖 좌파 이권단체들, 시민단체 카르텔로 저런 식으로 수천억 수조원씩 보조금들, 국민 세금이 줄줄이 새어나가는 거, 그 자금줄. 정부라는 실물 권력이 없으면은 누가 끊고 그거 누가 관리 감독할 겁니까? 민주당이 재집권하면 이걸 해줄까? 재명이가 재집권하면 이걸 해줄까? 오팔육 운동권 공화국보다는 검찰공화국이 차라리 백 번 더 낫다는 걸 왜 모릅니까? 검사들 수사권을 축소하면서 그 피해를 결국 누가 보고 있죠? 고스란히 전 국민들, 나와 여러분들 같은 일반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조금만 어렵고 복잡한 주제들, 각종 사기범죄, 금융범죄, 경제사범들에 대해서 경찰들이 수사를 일 년 넘게 질질 끌거나 수사를 기피하고 있습니다. 대놓고. 옛날에는 적당히 자기, 자기 상식에 비춰가지고 자료를 정리해가지고 검사에게 자료를 넘겨주기만 했었, 하면은 됐었어요. 그러면은 법률적인 절차는 검사가 알아서 처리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론적인 분야와 고도의 법률적인 사고력을 요하는 분야까지 수사하고 민생범죄 대응하기도 바쁜 일반 경찰 수사관 자기가 일일이 다 챙기를 하고 공부도 따로 해야 됩니다. 이러니까 될 일도 안 되고 몸이 열 개라도 모자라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수사부서를 그러니까 오히려 짬밥 차고 입김이 센 경찰들이 조직 내에서 기피한다라고 하죠. 일만 많고 힘드니까 해결도 안 되니까. 초짜들한테 맡겨버리니까 더더욱 나라의 수사 시스템 전체가 산으로 가고 있고 마비가 되고 있는 게 오늘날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사건이 일 년이 아니라 이 년 넘게 밀리고 있고 이 년 넘게 밀리고 있고 그동안의 모든 증거들은 인멸되고 생생했던 정황들은 흐지부지되고 마는 겁니다. 이 가장 큰 피해자는 결국 대한민국의 일반 국민 여러분들입니다. 이거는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이 저지른 잘못이지 윤석열 정부와 국힘당의 잘못은 아니라는 겁니다. 탈원전의 끔찍하고 천문학적인 그 마이너스 사십육 조의 한전의 부채 누가 만들었습니까? 공기업 공공기관의 그 역대급 부채, 나라 빚을 사백 조가 넘게 늘리고 국가빚 천조의 시대를 열어젖힌 게 누구였죠? 이거는 모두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의 잘못에서 벌어진 일이고 그 여파가 지금까지 이 악몽이 번져오고 있는 거지 현 윤석열 정부와 국힘당의 잘못은 아니라는 겁니다.
국힘당이 여러분들 바보 등신인 거는 제가 누구보다도 잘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정에 치우쳐서 여론에 휩쓸리지는 말자라는 겁니다. 지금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은 당신 스스로의 생각이 아니라는 겁니다. 남들이 인위적으로 여론전으로 주입한 가짜 생각, 가짜 민심입니다. 민심과 여론을 왜곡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를 지적하는 게 진짜 청년 우파의 태도입니다. 이천팔 년 광우병 그때 그 시절 이후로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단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국민 수준도 똑같습니다. 이런 대규모 인터넷 여론 조작질이 실제로 존재하고 대한민국 사회에서 그때나 지금이나 십수년 동안 꾸준히 행해져 있고 반복이 되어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여론 조작질, 인위적으로 만들어지고 조직적으로 추천받은 명백한 모종의 의도성을 띠고 있는 베스트 게시물, 베스트 리플들은 바로 여러분들이 신뢰하고 오늘도 방금 전에도 즐겨 찾고 들어갔던 그 인터넷 커뮤니티에도 매일매일 같이 도배가 됩니다. 가짜 여론이라고요. 스스로 생각하십시오. 스스로 생각하면은 명백한 최악과 그래도 덜 나쁜 차악은 분명하게 구별, 구별되어, 구별되어 가지고 보입니다. 좌파와의 싸움은 여러분들 장기전입니다. 왜들 그렇게 급하세요? 한순간에 왜 모든 일들이 저절로 마법처럼 안 풀리냐고 나약해지고 분탕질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점점 분탕질 댓글들의 그 분위기가 고도화가 되고 있어요. 우파인 척하면서 국힘당이 우파가 부족하다라는 식으로 또 그거를 몰고 가는 애들이 있다니까. 물론 그건 이제 맞는 말도 일부 있지만 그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너네가 현 정부에 속았다. 얘네들 우파 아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좌파 찍고 나라 한번 망하자. 그래서 참교육을 하자. 이런 식으로 선동하는 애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교묘하게. 옛날에는 무조건 이승만이나 박정희 대통령 같은 사람들에 대해서 저주를 퍼붓는 시기였다면 좌파들의 여론 선동 기술과 전술이 점점 더 고도화되고 교묘해지고 있다니까. 내공이 얕은 사람들은 이걸 못 꿰뚫어 봐요. 좌파는 대한민국 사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지난 수십여 년간 차곡차곡 준비를 해왔고 전방위적으로 사회 구석구석 수많은 분야를 장악해왔습니다. 스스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루아침에 저거 뿌리 뽑는 게 어려워요. 시간이 좀 걸리고 힘이 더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스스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스스로 생각하면은 명백한 최악과 그래도 덜 나쁜 차악은 분명하게 보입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